재미와 흥미를 더한 굿파트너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6화에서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그 중에서도 역대급 반전은 바로 이것이었는데요. 수석실장으로 승진한 최사라가 해고당하는 장면이었죠. 아마도 이는 은경의 큰 그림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사라가 자신의 주제를 모르고 너무 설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동안 은경이 얼마나 내치고 싶었을까요? 아무리 10년 동안 함께 일하면서 손발이 잘 맞다고 한들 자신의 남편을 꼬신 비서를 용서하기란 쉽지가 않을 테죠. 어쩌면 은경은 어떤 방법이 최사라한테 가장 큰 고통일까를 고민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찾은 방법이 바로 이것으로 보이죠. 10년 동안 일하면서 꿈꾼 수석실장이라는 자리를 선물로 주고 한순간에 추락시키는 방법입니다. 최사라는 선을 넘어도 한참 선 넘은 행동들을 많이 했는데요. 자신이 10년 동안 모신 상사 남편과 불륜을 저질렀으면 최소한의 미안한 척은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김지상만 잘못한 것이 아니라며 항변을 하는데요. 자신들이 저지른 불륜에 대해 은경한테도 일부 잘못이 있다며 반성은커녕 합리화시키기에 여념이 없죠. 게다가 지상과 은경의 허락도 없이 재희를 따로 만나는 행동도 서슴지 않았는데요. 알량한 법지식 조금 있다고 미성년자라서 법에 저촉된다는 것을 알기에 은경한테 함께 있음을 알리는 문자를 보내기도 하죠. 더 가관인 것은 재희를 가지고 딜을 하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로펌 내부에 자신이 내연녀라는 소문이 돌고 사람들이 자신을 대놓고 저격하자 몹시 불쾌한 최사라이죠. 이에 은경한테 자신도 아이는 엄마가 키워야 한다는 은경 생각에 동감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본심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상이 자신의 말은 잘 들으니 은경이 재희를 키울 수 있게 꼭 설득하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 조건으로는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수군대니 재산 분할을 빠르게 해주고 합의 이혼을 해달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은경의 돈이 목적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은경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가 차고 황당할까요? 남편인 지상이 아니라 감히 내연녀 주제에 자신의 재산에 대해 빠르게 분할해달라고 하니 이보다 더 기막힌 일이 있을까요? 최사라는 자신은 재희 양육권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명시한 것인데요. 어리석은 최사라가 결국 자신의 속내를 은경한테 들켜버린 것 같습니다. 은경은 누가 뭐래도 최고의 이혼 전문 변호사인데요.
그런 그 앞에서 최사라가 좀 방심한 것이 아닐까 싶죠. 어쩌면 지금 두 사람이 나누고 있는 대화도 은경의 계획 일부에 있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자신들의 대화를 녹음하기 위해 최사라를 더 자극한 것으로 보이죠. 결국 최사라는 은경이 놓은 덫에 걸려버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은경이 부재 중인 사무실에 들어온 최사라가 그의 컴퓨터에 떠있는 자신의 근무평가표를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보고도 믿을 수 없는 놀라운 결과를 보게 되죠. 수석실장으로 바로 승진할 수 있는 100점을 준 것인데요. 드디어 자신 꿈에 한 발짝 다가가게 된 최사라는 자신도 모르게 웃음이 흘러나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내친 김에 은경 자리에까지 앉아보는 여유를 부리는데요. 그런데 이 순간 은경이 등장하고 최사라는 멋쩍은 표정을 지으며 의자에서 일어나죠. 화면에 평가표를 띄워놓은 것도 어쩌면 은경 계획의 일부가 아닌가 싶습니다. 꿈을 이룬 것처럼 며칠 동안 기대에 부풀게 해놓고 수석실장으로 발령낸 다음 바로 해고를 해버리는 것이죠. 기대가 크게 되면 절망의 깊이도 더 깊어진다는 것을 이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6화에서 은경의 이혼 재판에 로펌 대표인 오대규가 참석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가 참석한 장면을 보고 좀 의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오대규는 은경의 이혼에 대한 찌라시가 돌 때 누구보다 불쾌해하며 화를 냈었는데요. 이는 은경에 대한 걱정 때문이 아니었는데요. 은경의 이혼으로 언론의 대정이라는 이름이 오르내리게 되고 결국 로펌과 자신의 명예가 훼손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좀 의아한 부분이 있죠. 오대규는 최사라가 내연녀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텐데요. 그런데 왜 그를 해고하지 않고 지금껏 회사에 둔 것일까요? 명확한 해고 사유가 없었던 것일까요? 아님 은경의 특별한 부탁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를 대체할 만한 사람은 얼마든지 있을 텐데 말이죠. 아마도 일반 근로자는 해고 절차가 더 엄격한 탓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수석실장의 경우는 해당 업무를 총괄 지휘하는 자리로 임원에 해당하는 듯한데요. 그의 경우는 일반 근로자에 비해 해고가 좀 자유로운 듯 보이죠. 사실 걸고 넘어지자면 해고 사유는 차고 넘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신의 상사 남편과 불륜으로 상간녀에 걸려 있습니다. 게다가 오대규가 노발대발했듯이 은경에 대한 office husband라는 키워드를 띄우며 로펌의 명예를 훼손한 일 등이죠. 최사라는 자신의 능력을 인정한 은경이 수석실장을 시켜준다고 착각하고 있으나 이는 그를 해고하기 위한 빌드업이었던 것이죠. 결국 아둔한 최사라는 은경이 짜놓은 판에 놀아난 꼴인데요. 은경은 최사라가 어떤 사람인지 제대로 알라며 최사라가 재희 양육권으로 딜한 녹취를 지상에게 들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색을 알게 된 지상은 몹시 실망하게 되고 스스로 재희 양육권을 포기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딸 재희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고 있는지 깨달을 것 같습니다. 은경의 이혼 재판이 진행되는 시각 또 다른 법정에서도 이혼 재판이 진행되는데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은경의 재판에서는 서로가 양육권을 가져가려고 싸우는 반면 또 다른 법정에서는 서로 양육권을 가져가지 않겠다고 싸우는 장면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물론 각자 개개인이 처한 상황이 다르기에 옳고 그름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녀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정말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죠. 그렇기에 결혼은 정말 심사숙고해야 할 일이고 육아에 있어서도 독박 육아가 아닌 함께하는 육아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은경 또한 양육권 가져가기를 거부하는 변론을 맡으면서 자신의 모습을 많이 되돌아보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지상이 독박 육아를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해하는 시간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은경이 이런 말을 하죠. 아이를 돌본다는 건 어떤 의미에서 자신이 삭제되는 거라고 말이죠. 그만큼 나라는 존재는 없어지고 모든 것을 아이한테 맞출 수밖에 없는 현실이 된다는 것입니다. 양육권을 거부하는 독박 육아 엄마 경우는 한유리와 맥주를 마시는 장면에서 이렇게 맥주를 마셔본 게 5년 만이라고 얘기를 하죠. 누군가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라고 할 수 있지만 그만큼 독박 육아는 힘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7화 예고편에서는 유리 엄마 이혼에 있어 은경이 내연녀의 의뢰를 받아 사건을 진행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그 내연녀가 어떤 이유로 다시 차은경을 찾아오게 되죠. 그러면서 뭐 좋은 인연이라고 은경한테 의뢰인을 못 살아보면 어떡하냐고 말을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유리를 잘라버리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는 뻔뻔한 내연녀이죠. 도대체 유리가 뭘 잘못했기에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 걸까요? 내연녀한테 아빠를 빼앗기고 엄마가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며 깊은 상처를 안고 자란 유리인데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용서를 구해도 시원찮을 판에 회사에서 잘라버리라니 정말 말이야 방구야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은경은 이런 내연녀 태도에 한유리 성격 알지 않냐며 이판사판 공사판 될 텐데 괜찮겠냐라고 말을 하죠. 우린 이런 말들을 하곤 하는데요. 한번 바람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바람핀 사람은 없다라고 말이죠. 이외에도 재벌흑계 못 준다라는 말들도 하곤 하는데요. 어쩌면 또 다른 상간녀가 되어 은경을 찾아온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